아, 진짜 괜찮아요. 나 걱정하지 마. 어, 내가 다시 연락할게. 어. 괜찮아? 뭐가 괜찮아? 이제 다 끝났어. 이제 완전 다 끝났어.
처음부터 성공하는 사람이 어딨어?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냐고. 그러니까 마음 잡고 다시 한번 열심히.
열심히? 지금 열심히라고 했어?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! 내가 제일 잘하는 게 열심인데! 아등바등 죽기 살기로 얼마나 버텼는데! 휴일도 없이 밤낮도 없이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! 아, 너무 패배자 같단 말이야. 네가 왜 패배자야? 그럼 내가 뭔데? 그래도 다시 도전해봤잖아.
그래서 실패했잖아.
실패했다고 끝나는 거 아니야.
한 번 실패하면 끝이야. 다시 한번 도전해볼 수 있잖아. 왜, 왜 못 알아듣는 건데? 나 다시 도전하기 싫다고! 다시 그런 희망 갖기 싫다고! 너무 무섭다고! 너무 사는 게 무서워서.
진정하고 침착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. 이거 처음에 왜 시작했었는지, 그리고 네 옆에 누가 있는지, 네 꿈이 왜였었는지. 내 옆에 <laughs> 응원해주는 사람들도 있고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고 다시 시작하는 거야. 한 번 실패했으니까 이제 성공을 향해서 다시 가보는 거야.